아멘. 우린 지금 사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아주 사순절에 꼭 맞는 우리 주님의 십자가 고통으로 인한 우리의 삶, 우리의 회복, 우리의 소망을 찬양했어요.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서부터 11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서 11절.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함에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아멘. 지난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3박 4일 동안 트레스디아스를 잘 다녀왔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나와서 함께 찬양하신 모든 분들 함께 잘 다녀온 분들이십니다. 저는 LTD 이 트레스디아스를 한마디로 말해라 그런다 그러면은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은혜의 도가니, 은혜의 용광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이 LTD는 정말 은혜가 아주 차고 넘치는 곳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 주일 내내 은혜가 무엇일까 이런 묵상을 오랫동안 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성 권사님뿐만 아니라 우리 함께 올라갔던 모든 분들이 은혜 충만한 시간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은혜가 도대체 뭘까? 은혜를 우리가 좀 더 분명히 깨달아야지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오늘 설교 제목을 나는 은혜의 파이프라인입니다. 이렇게 한번 그래서 잡아봤습니다. 은혜 정말 중요합니다. 은혜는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이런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자기가 자기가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은혜가 없었다면 사도 바울이 은혜를 받지 못했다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아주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던, 잡아 죽이던 그는 지옥에 떨어져야지만 했던 사람이라는 거죠. 그것도 영원한 불구덩이 속에서 엄청난 고통을 당하면서 영원히 그곳에서 살아야 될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은혜에 대해서 분명히 이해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은혜는 천국행 티켓하고 똑같아요. 그럼. 그렇죠? 여러분들이 오늘 은혜를 받으시면 천국행 티켓을 가지는 것과 똑같다, 이런 말씀입니다. 모두 이 티켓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은혜는 하나님의 성으로 들어가는 그런 문과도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은혜를 모르면 예수님 이해 못하는 거예요. 은혜를 모르면 천국 갈 수 없어요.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은혜를 확실히 이해하시기 바래요. 단순히 받고 끝나면 안 되고, 왜 우리가 은혜 받기를 그렇게 했어야지 될까? 은혜의 자리자리를 찾아야 다니는 그 이유가 뭘까? 부흥회 한다 그러면, 아, 부흥회에 반드시 오늘부터 참석을 할 거야. 그러면서 와야지 된단 말이죠. 어떤 특별한 강사가 오신다 그러면, 아, 분명히 무슨 은혜의 자리가 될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거기를 찾아와야 된단 말입니다. 자, 은혜를 한번 아주 쉽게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은혜란 어머니가 배고파서 칭얼대는 어린애에게 젖을 물리는 것입니다. 느낌이 오세요. 두 번째, 은혜란 까다로운 고객에게 점원이 친절을 베푸는 것입니다. 뭐가 오죠? 세 번째, 은혜란 좀 둔해가지고 잘 깨우치지 못하는 그런 학생을 선생님이 이해하면서 잘 가르쳐주는 겁니다. 자, 이게 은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린아기와 엄마. 종업원을 마치 노예같이 생각하는 진상 손님과 그것을 다 극복하면서 친절하게 대해주는 종업원. 셋째로, 잘하고 싶지만, 공부 잘하고 싶지만 능력이 거기까지밖에 안 되는 학생하고 그를 잘 이해하면서 가르치는 선생님. 공통점이 모두 깊은 관계를 가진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엄마 없는 아기, 존재하지 않습니다. 손님이 없으면 종업원이 필요가 없어요. 선생님, 항상 우수한 학생들하고만 공부할 수 있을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은혜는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있다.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혜란 부족한 사람들에게 채워주는 것이다. 채워주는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누가 부족한 사람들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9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나는 사도들 가운데서 가장 작은 사도입니다. 나는 사도라고 불릴 만한 자격도 없습니다. 그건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자신을 사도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불릴 자격이 없다 그럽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사도라는 말이요, 함부로 쓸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이 지구상에서 딱 12명에게만 사용되는 단어가 바로 사도라는 단어예요. 아무리 신앙의 연륜이 깊었다 할지라도 사도라고 안 불러요. 오경환 목사라고 부르지 오경환 사도, 절대 그런 말 안 해요. 우리 연회 감독이 그랜트 하기야, Bishop 그랜트 하기야를 Apostle 그랜트 하기야, no, 우리 그렇게 말 안 합니다. 교황 요한 바오로? 교황이라고는 하지 절대 사도란 말을 붙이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사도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살아계실 때 그리스도를 직접 뵙고 그분에게서 직접 말씀을 배웠고 3년 동안 같이 있었던 사람, 그 사람만 우리가 사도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다음에 오늘날까지 사도가 12명 외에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물론 주님을 배신했던 가룟 유다 있었죠. 사도에서 떨어져 나갔어요. 대신 맛디아를 세웠는데 맛디아가 뭐 그렇게 사도의 직분을 잘 못했나 봐요. 이름만 딱 나오지 그 다음부터는 아무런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아요. 아마 역부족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딱 한 사람 예외가 있어요. 그게 누구? 바울이 바울. 바울을 우리가 사도라고 부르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 이런단 말이죠. 그렇다면 이 사람이 자격이 되는 사람입니까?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활동하는 동안에 자신의 눈으로 육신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쫓아다녀 본 적이 없어요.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에게 직접 말씀을 배운 적도 없어요. 얘기를 듣고는 그 다음부터 믿는 사람들 쫓아다니면서 죽이는 일만 했어요. 이런 사람이 바울이에요. 자격 없습니다. 자신의 고백처럼 정말 핍박하던 사람, 나쁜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가 되었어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15장 10절 통해서 세 가지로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의 내가 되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도저히 사도가 될 수 없는 자신이 사도가 될 수 있었던 것 오직 은혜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 때문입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우리 여기서 대단히 중요한 교훈을 하나 얻게 되는데, 주님 은혜를 받기만 하면, 주님 은혜 안에 있기만 하면 살인자 같은 그 불안당, 그도 예수님을 만나더라는 거예요. 언제 만났어요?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잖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그 사건, 그 사건이 길지도 않아요. 제가 생각할 때 아마 한 시간이 안 걸렸을 거야. 이 바울은 예수님을 딱 한 시간 만나고 사도가 된 사람이에요. 와, 놀랍죠? 두 번째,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헛되지 않았습니다. 사도들 가운데 어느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일하였습니다. 아, 자기 자신을 이렇게 변명을 하는 거야. 변호하는 거야, 변호. 내가 한 시간밖에 안 만났지만 나는 그분에게서 받은 내 은혜 헛되지 않게 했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했습니다. 여러분 인정하죠, 그죠? 신약 성경 27권 중에 13권을 썼어. 13권을. 엄청난 일을 한 사람이에요. 나 사도야. 이래도 다 인정을 해요. 다 인정을 해. 헛되게 은혜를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헛되게 은혜를 버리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바꿔 얘기하면 어떤 사람들 주님 주신 은혜 받고서도 그 은혜를 헛되이 소진해버려. 주님 주신 은혜 무용지물이 되게 해버려. 사도 바울은 은혜를 헛되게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받은 은혜 헛되게 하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세 번째, 그러나 이렇게 한 것은 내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랬어요. 다른 그 어떤 사도보다 더 열심히 수고할 수 있었던 것, 자신의 실력이나 가문의 힘이 아니더라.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거예요. 바울의 가문이 얼마나 훌륭한 가문인지 아세요, 여러분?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어요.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었어요. 베냐민 지파. 신분이 미국 시민권자보다도 그때 당시에는 더 좋은 게 로마 시민권자였어요. 율법 박사님이셨어요. 직업이 교수라는 거, 교수, professor. 이런 것 때문이 아닙니다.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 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요. 어떤 사도들보다도 하나님께 더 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을 내가 다 할 수 있었습니다.
은혜란 뭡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사람의 신분을 바꿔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신분이 하나님 은혜를 받음과 동시에 바뀌어져요. 예수께서 십자가상에서 두 사람을 만났습니다. 우편 강도와 좌편 강도. 둘 다 강도였는데 한 사람이 갑자기 은혜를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합니다. 그러자마자 지옥에서 낙원으로 들어가는 신분 변화가 일어났어요. 누가? 우편 강도가. 놀라운 사건이 벌어집니다. 말 한마디로 죽기 일보 직전에 십자가 못 박혀서 말 한마디로 그리스도이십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놀라운 심적인 변화로 인해서 감동 가지고 예수님을 인정하자 신분이 바뀝니다. 천국에서, 아니 지옥에서 천국으로, 죽을 자에서 산 자로 완전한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완전한 변화가. 이걸 은혜라고 합니다. 은혜 주시는 예수님이 계시고 은혜 받는 강도가 있었어요. 주는 자와 받는 자가 있어요. 은혜는 이렇게 놀라운 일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은혜 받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뭡니까? 그 은혜를 완전한 내 것으로 알고 내 영으로 품어야지 되는 거예요. 영으로 품는다는 건 내 영이 그 은혜를 받으면서 기뻐서 춤추는 거예요. 다윗이 다윗성으로 법궤를 가지고 들어가면서 은혜를 충만히 받았어요. 너무너무 은혜가 충만하니까 어떻게 했다고? 덩실덩실 춤을 췄어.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이 바지가 내려가는 것도 몰랐어. 아무튼 뭔가가 보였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다 그냥 막 웃고 막 이래가지고. 여러분, 은혜를 받은 적 많죠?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십니다. 그 얘기가 무슨 뜻이냐면은 내 설교를 듣는 중에 내 영이 춤추는 것을 내가 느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감동이 있었습니다. 내 영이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이런 거예요. 이렇게 받고 말아서는 안 되고 확실하게 나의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확실히 내 것으로 만드는 사람은 은혜를 받음과 동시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영혼이 맑아지고 정화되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지 돼요. 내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이 다 씻겨져 나가는 거야. 남을 미워하고 있었던 것, 시기하고 있었던 것, 질투하고 있었던 것, 어떤 다른 잡다한 생각 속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 이런 것들이 다 씻겨져 나가면서 오직 우리 주님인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만으로 가득 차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기뻐서 춤추는 거예요. 기뻐서. 은혜는 참으로 믿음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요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은혜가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늘 은혜 속에 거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은혜를 받고도 헛되이 소멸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아요.
그리스어로 은혜를 카리스라고 합니다. 영어로 그레이스 그래요. 그레이스라는 이름을 갖고 계시죠? 많은 분들이 그레이스 한. 한영은 전도사님 이름이 그레이스. 제가 그리스어로 사전을 찾아봤더니 무슨 뜻이 있냐면 좋은 건 다 있어 거기. 은혜는 사랑, 호의, 선물, 자비, 너그러움, 기쁨, 감사, 이런 뜻이 다 은혜라는 그 말 안에 포함되어 있어요. 첫째로 은혜가 사랑이라는 뜻. 오늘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는 건 다시 말해서 뭘 준다? 사랑을 주신다. 이런 뜻이에요. 누가복음 2장 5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여기서 이 사랑이 바로 카리스예요. 은혜. 그러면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가 주님께 은혜를 받았다라는 말은 다시 말하면 주님께 뭘 받았다? 사랑을 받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오늘은 설교가 좀 공부하는 거예요. 이제 바이블 스터디 비슷해요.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사랑을 받지 않으세요? 우리는 은혜라는 사랑을 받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으로 채움받는 것. 이것이 은혜라는 말입니다. 내가 은혜 받았습니다. 그러면 내 속에 주님의 사랑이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기뻐서 춤추고 싶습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우리 심령 속에 주님의 사랑이 충만함으로써 드러나지기 시작해야 됩니다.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돼. 사랑하는 자녀들을 바라보는 어머니들의 눈빛을 한번 보세요. 아주 사랑스러워서 이렇게 바라봅니다. 아주 너무 사랑스러워서 어찌할 수 없어. 제가 손주를 봤어요. 손주를 바라보면서 얘한테 내가 이상한 그 감정을 느끼게 됐어요. 손주를 딱 보는 순간 이 자식이 내 자식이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한 다리 건넜는데 내 아들의 자식인데 불구하고 이 자식이 내 자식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 야, 참 이상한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오래전에 잊어버렸던 어떤 그 아주 애틋한 사랑 있잖아요. 이런 감정이 확 다가오는 거예요. 굉장히 어찌할 수가 없을 정도로 <laughs> 이 애가 그렇게 이뻐 보이기 시작을 하네. 참 신기해요. 그래서 제가 그 감정을 깊이 있게 한번 묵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그 사랑의 감정이 내 자식에 대한 나의 감정과 동시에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시는 감정이더라고, 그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런 마음으로 바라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 손주 볼 때 이쁘죠?
손주를 볼 때 아우 너무 이뻐 죽겠어, 이런 생각을 하나님이 당신을 보고 그렇게 생각하신다니까. 아, 제가 그걸 깨달으면서 갑자기 하나님을 더 깊이 있게 사랑하게 되더라고요. 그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은혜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채워지면 그 사랑으로 인해 사람을 사랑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에 한 가지 법칙이 따르는데 그게 뭐냐면 사람은 사랑을 받아봐야 또 그 사랑할 수 있어요. 사랑을 모르면 사랑할 수가 없어. 그러니 우리가 사랑을 배워야 돼. 많은 범법자들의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abuse 당한 적이 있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과거에. 이 사랑 회복하기가 힘든 거예요. 그런 사람들도 은혜를 받으면서 사랑을 느끼잖아요. 그러면 치료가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받아보려고 설교에 귀를 기울입니다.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될 때 그 사랑이 감동이 돼서 내가 그렇게 사랑받는 자이군요, 이거를 알면서 춤추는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되었던 이유가 뭐냐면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그는 너무너무 잘 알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항상 하나님을 가까이서. 그래서 골리앗도 네가 창과 방패를 들고 나오지만 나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 들고 나간다 그러면서 나가서 쳐 죽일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때 그 걔가 뭐 한 17살 때 어려서부터 사랑 받아봐야 커서도 사랑할 줄 아니까 자식들 사랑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은혜를 통해서 이제부터 사람들을 사랑해야 되겠다, 이런 의지가 남아야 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은혜를 사모한다. 다시 말해서 내가 사랑을 사모한다, 이런 뜻이에요. 제가 예배 10분 전에 성가대원들하고 기도하면서 우리 먼저 은혜 받게 해주세요. 이 거룩한 옷을 입고 저들의 마음과 심령이 은혜로 충만, 사랑을 받는 걸 깨닫고 찬양하는 그들의 모습이 달라질 것이단 말이죠. 성가대원이 그래야지 돼요. 두 번째로 사도행전 2장 47에 은혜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여기서 새번역에는 사람에게서 호감을 샀다 이렇게 표현해요. 칭송이라는 말을 사람들에게서부터 호감을 받았다. 사람들이 칭송했는데 사람들에게서부터 호감을 받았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바로 호감, 칭송, 이게 카리스예요. 이게 은혜예요. 유대인들이 사도들, 믿는 자들로부터, 사람들로부터 은혜를 받았다.
유대인들이 아, 이 사람들이 바로 크리스찬들이구나. 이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은혜를 받네. 그래서 내가 박수 쳐줘야지. 이게 칭송이 된 거예요. 은혜 받고 난 후에 행하더라는 겁니다. 은혜를 받고 나서 이번에는 밖으로 은혜를 드러내 줄 줄 아는 사람들이 되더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은혜를 받기만 하는 것으로 알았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 은혜를 주는 사람이 되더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두 렙돈의 헌금을 바쳤던 과부의 이야기를 압니다. 부자들이 헌금을 하는데 그 말을 집어넣을 때 절거덩 하는 소리가 나거든요. 이런 절거덩 소리를 내면서 헌금을 할 때는 예수님 말씀 안 하셨어요. 은혜가 안 되더라는 거죠. 근데 과부가 자기가 가진 것 전부 두 잎을 헌금을 했다고 그랬어요. 코로 두 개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랬더니 주님이 칭찬을 하십니다. 왜 그랬을까? 전 재산이었기 때문에 은혜가 되더라는 거예요. 형편을 너무 잘 아시는 주님의 눈에 그 여인의 행위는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칭송을 합니다. 여인의 행위가 은혜가 되었어요. 그러나 그 은혜를 알고 있었던 사람 오직 예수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볼 수 있어야지 돼요. 그 눈으로 바라볼 때 그 사람이 하는 작은 행동 하나가, 우리 교회에 와서 종이 하나 줍는 그 행동 하나가, 못 박는 그 행동 하나가 사람의 눈에 봤을 때 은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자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예수님이 칭찬했잖아요. 그 은혜가 주변에 가득 채워지기 시작을 합니다. 사랑이 가득 채워지기 시작을 합니다. 사람들이 그 은혜를 입는 현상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전염병같이 번져나가는 은혜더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은혜를 서로 서로 나누기 시작을 합니다. 아, 그 여인이, 그 과부가 두 렙돈이 전 재산이었대. 주님이 그를 칭찬하셨어. 아, 그렇구나. 진심으로 있는 모든 걸 다 바치는 그런 믿음을 갖고 있었구나. 그래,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어야지 돼. 주님의 칭찬 받을 수 있어야지.
번져나가기 시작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 은혜 입은 과부가 그 후로 얼마나 큰 축복의 삶을 살았을까요, 여러분? 기록은 안 돼 있어도 우리는 가히 상상이 됩니다. 여러분 칭찬 받아보셨죠? 때때로 우리 사람들로부터 칭찬받을 때도 신이 나는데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아보세요. 주변에 있는 사람 아무도 몰라도 괜찮아. 오직 주님 한 분만 알고 계셔요. 그 두 렙돈 넣는 거 아무도 몰랐어요. 주님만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주님이 그를 칭찬을 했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칭찬해 주기를 원하시는 것보다 주님 칭찬받기를 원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고 칭찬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 칭찬을 해야 돼. 서로서로. 제가 어렸을 때 저희 고모님 댁이 만화가게를 했어요. 제가 만화를 얼마나 많이 봤는지 몰라요. 어느 날 한번 내가 몇 권을 봤나 쉬어봤더니 한 2만 권을 봤더라고. 만화가게 하시니까 만화가 얼마나 많겠어요. 이쪽부터 저쪽 끝에까지 다 읽었어. 새로 나오는 것도 내가 제일 먼저 보고 손님들한테 주고 막 그랬어요. 이렇게 만화를 보는데 옆에 구멍가게를 하시거든요. 고모가. 제가 가서 도와드리는 거예요. 만화만 보는 게 너무 미안하니까. 이제 국민학교 2학년 때 이렇게 뭐 심부름도 하고 그러는데 어떤 분이 그날 찾아오셨나 봐. 저를 부르더라고요. 고모의 친구 되시는 분이죠. 그러더니 저를 보고 딱 쳐다보더니 너 이 다음에 훌륭한 사람 되겠다. 칭찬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너 사람들을 가르치는 사람 되겠다. 이 사람이 예언자인가? 전도사인가? 지금 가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제가요 그 얘기 듣고 때로 실망하고 좌절하고 시험에 떨어져도 다시 다시 그래서 오늘날 제가 여기 서 있습니다. 그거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가끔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지금도 예화를 들잖아. 지금 이 얘기 가지고. 우리가 영광이 차니 칭찬을 해야 돼. 시온이한테 칭찬해야 돼. 이렇게 칭찬하면 얘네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기억해요. 국민학교 2학년 때 칭찬을 내가 기억하고 있잖아요. 격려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칭찬해도 기분 좋은데 주님의 칭찬을 들어보세요. 그 주님의 칭찬 어떻게 듣겠어요? 영으로 느낄 수 있어야지 돼. 느낄 수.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거, 그 칭찬 듣는 것보다도 우리 주님이 하시는 그 칭찬. 하나님의 마음을 얻지 않고는 인간은 도무지 부드러움이나 너그러움 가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 바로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곁에 누가 있든지 부드럽고 너그럽게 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당신을 보면서 은혜 받을 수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 곁에 가면은 참 편해요. 그래서 얘기도 하고 싶고 만나고 싶고 한참 들여다보고 싶고 막 이래요. 그렇죠? 우리 집사람은 제가 옆에 있으면요 기대요. 그러면 나는 얘기하고 싶은데 자꾸 자. 그래서 당신 왜 이렇게 자꾸 자냐, 얘기 좀 하자 그러면 졸립대. 나만 보면 졸립대. 아이, 내가 그렇게 편하다는 얘기인가? 어떤 사람 옆에 가면 긴장해요. 긴장해. 그리고 오피셜하게 얘기 끝나면은 헤어지고 싶어 막. 불편한 사람들이 있어. 여러분 이러면 안 돼요. 그렇죠? 편안하게 해줄 수 있어야지 돼요. 반면에 이 차이가 뭐냐면 그 사람이 은혜 받은 사람인가 아닌가, 여기에 달려 있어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은 그 사람에게서부터 향기가 나옵니다. 향기가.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편안함의 향기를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모두가 우리 시온교회 온 성도들이 은혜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 가지고 편안하신 분들이 되어서 우리 교회 들어오시는 모든 분들이 우리 교회는 정말 가족 같은 분위기야. 너무 좋아. 편안해. 이런 교회로 소문나는 시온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